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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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, 얘 뭐야, 얘 얼굴 뭐야, 얘 얼굴이 뭐야?
자, 우리 반짝반짝 작은 별 웃는 얼굴로 미소 짓는 얼굴로 지금 미소 블록봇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너 얼굴이 뭐야? 얘는 그냥 기분이 안 와요. 얘는 얼굴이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. 얼굴이.
어, 별 길 따라갈 수 있게 손으로는 만지지 말고 블록, 블록봇이 운전하게 기다려주자, 친구들.
와! 와! 지금 열었어요.
너무 무겁나 보다, 서진아. 위에 거 하나만 뺄까? 어, 다 간다, 간다. 서진이 거 간다.
뭐야, 너. 아, 얘 뭐야, 얘 뭐야. 여기 줬어. 얘 다시 나와. 여기도 있어.
우와, 깔깔깔깔 웃으면서 가네.
아, 얘 뭐야.
우와, 완영이 거 운전 잘한다. 미소, 미소 짓는 얼굴 명령어 따라서 움직이는 완영이 블록봇. 자, 하랑이 것도 미소 짓는 얼굴 명령어 따라서 움직이고 있어요.
어디 가는 걸 가지?
어, 블록봇이 웃는 소리가 난다, 그치?
얘는 진짜 블랙 진짜 뭐야? 얘, 얘, 이, 이 걸로 왜 가냐? 이 걸로 가. 너 마음대로 가지 마. 너 마음대로 가지 마.